최저임금은 지난해보다 7.3% 인상된 6,470원인데, 하지만 중증 장애인들의 지난해 평균 시급은 절반도 안 되는 2,630원이었습니다.
네, 장애인들의 최저임금 필요성이 제기되는 이유입니다. 최지숙 기자입니다.
서울 관악구에 살고 있는 23살 이모 씨. 지적장애 3급인 이 씨는 자활을 위해 2014년부터 집 근처 직업재활시설에서 근무해왔습니다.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꼬박 앉아 일해야 손에 쥐는 돈은 한 달에 20만 원 정도. 주말을 제외하면 하루에 1만 원, 한 시간에 약 1,250원 수준입니다. 국회 입법조사처에 따르면 근로장애인 월평균 임금은 한 달에 30만 원 미만이 전체의 63.7%에 달합니다. 현행 제도에 따르면 장애인을 고용할 경우 사용자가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만 받으면 최저임금을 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장애인 고용을 꺼리는 현상을 막기 위한 취지지만 신체 조건을 이유로 중증 장애인의 노동력을 낮게 평가하고 차별적 인식을 낳는다는 지적입니다.
최저임금의 기준이 바로 그거거든요. 적어도 이 정도의 임금은 받아야만 인간으로서 존엄성을 유지하면서 어느 정도는 기본적인 생활을 하면서 할 수 있을 거다라고 하는.
전문가들은 장애인 최저임금을 적용하고 임금 일부를 정부가 지원해 고용주의 부담도 줄이는 방안 등을 제언했습니다. 국회에도 관련 내용의 최저임금법 개정안이 발의됐습니다.
민간 영역에서 할 수 없는 장애인의 최저임금의 보전을 국가 차원에서 해야 된다는 차원의 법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비장애인과의 동등한 생존권을 위해 장애인의 최저임금을 보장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연합뉴스TV 최지숙입니다.